입문용 베이스기타 가성비 추천 BEST 삼. 코네임 입문 연주용 베이스 기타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저렴한 가격대에 입문자에게 적합한 베이스 기타로 블랙과 화이트 두 가지 색상이 있어요. 디자인도 깔끔하고 세련되어서 시각적으로도 매력적이랍니다. 그러나 소리는 다소 가벼운 느낌이 있다는 후기가 많았어요. 특히 튜닝 시에 느껴지는 진동이 조금 아쉬운 부분으로 지적되고 있죠. 구성품으로는 얇은 피크와 간단한 기타 가방이 포함되어 있지만 안전하게 보관하기에는 다소 부족할 수 있어요. 전반적으로 취미로 시작하는 분들에게는 괜찮은 선택일 것 같아요. 헥스 입문용 베이스 기타를 소개할게요. 이 제품은 인도네시아산 마호가니로 제작되어 따뜻하고 묵직한 음색을 자랑해요. 특히 메이플 fretboard 덕분에 밝고 경쾌한 사운드도 함께 느낄 수 있답니다. 디자인 또한 빈티지하면서 모던한 감각이 살아있어 보는 재미도 쏠쏠하죠. 구성품으로는 deluxe gig bag과 조율기, 스트랩 등 입문자에게 필요한 모든 것이 포함되어 있어요. 처음 기타를 배우는 분들께 매우 적합한 제품이라 생각해요. 가격대가 조금 있지만 그만큼 품질이 뛰어나니 충분히 투자할 가치가 있을 것 같아요. 악기 하나로 음악의 세계에 빠져보세요. 스윙 스윙 재즈킹 재즈킹 베이스 기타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마호가니 바디로 만들어져서 소리의 깊이가 정말 매력적이에요. 재즈 스타일의 베이스 기타라 그런지 연주할 때마다 부드러운 음색이 느껴져서 너무 좋아요. 또한 제조국은 중국이고 인증사항도 잘 갖춰져 있어 신뢰가 가네요. 다양한 색상 옵션도 있어서 취향에 맞는 선택이 가능하답니다. 음악을 사랑하는 모든 분들에게 추천하고 싶어요.